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광고입니다. 광고지만 필요하신 분들께는 매우 유용한 정보일 수 있는 M리무진의 특장 차량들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M리무진의 특장 카니발 뉴 패밀리 더뉴엘레강스9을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5천만 원대 하이리무진을 구매할 수 있다고?
원래는 5,800만원이 기본 가격이거든요. 그런데 부가세 환급 시 5,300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엄청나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차량이 나왔습니다. 바로 즉시 출고 가능한 한정 모델이 12대밖에 없기 때문에 빠르게 움직여야 하는 관계로 저 역시 빠르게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 대신에 밝은 느낌으로 현직 쇼 호스트인 예은님께서 소개를 이어나가 주실 예정입니다. 그럼 차량 설명 한번 들어보시고요. 뉴 패밀리와 더뉴엘레강스9의 매력에 한번 푹 빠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요?
자, 여기 있어요! <laughs> 지금 9인승 뉴 패밀리 9이잖아요.
아, 조금해서 보이질 않아.
왜 그런지 알아요? 9이 왜 붙었냐면 9인승이 가능하니까 4열 시트를 유지해서 9인승까지도 가능합니다.
아, 깜짝이야. 그러면 여기가 지금 앉을만 해요?
완전 편해요. 뭐 순정 시트 4열을 그대로 유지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야, 깜짝이야. 금방 나왔네.
이거는 접을 수 있는 거죠. 쏙 들어가죠. 오.
아, 됐어. 지치신 거 아니죠, 설마?
또 고속도로 갈 때 9인승 또 유지되어 있고 사업자 10%까지 할인 받아보시면 여기까지도 할인 혜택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장난 아니구나. 9인승을 이렇게 <laughs> 만들어 놓은 것도 너무 신기하지만 사실 우리끼리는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고속도로 타고 돌아다니고 세금 좀 줄여보려고 억지로 9인승을 만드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야. 진짜 넓고 진짜 사람이 앉을 수 있다.
애기들이 앉으면 전혀 뭐 부담감이 없고 원래 아시잖아요. 9인승까지 탑승 가능합니다. 회전이 돼요. 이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려운 건 아니에요.
힘이 약해. 나 도와줄게요, 도와줄게.
또 회전이 되니까 3열에 2열 시트 붙여가지고 또 사용하시면 통로 이렇게 진짜 침대처럼 사용도 가능합니다. 바닥면이 깔끔하게 처리가 돼서 우리 아이들 차 안에서 맨발로 다니는 경우도 많고 여름에 샌들 많이 신잖아요. 거슬려서 다치거나 이럴 걱정 진짜 전혀 없이 깔끔한 마감 처리까지 보시면 퀄리티가 다른데 5,300만 원.
저도 차량을 리뷰를 많이 하지만 이 정도로 차량을 마감을 잘하는 전장업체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뭐 혼자 편할라 그래. 나도 한 좀 가보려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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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3열인데.
와, 진짜 편하다. 아니, 제가 뭐 다리가 긴 건 아니지만 이렇게 다리를 꽈도 이렇게 이렇게, 와, 씨,
잠깐만.
우리 애들은 되게 괜찮겠다.
왜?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전혀 문제 없어요. 3열도 중요하지만 2열을 좀 한번 앉아보면서 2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고요.
아우, 2열도 진짜 2열은 더 널찍해요.
진짜 2열은 말도 안 된다.
2열 다 안 제껴지지 않아요?
당연히 언제 깨지는 거 아니에요?
한번 2열도 제껴보세요.
어우!
원래 뒤에 luggage 때문에 안 제쳐졌어요. 근데 5cm 안쪽으로 넣어서 다 제쳐질 수 있도록.
진짜 의전용으로 이렇게 탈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나는 제일 이해가 안 가는 게 이게 기본형이라는 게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출고도 가능한데 이 정도의 고급감인데 이게 이 가격으로 즉시 출고가 가능한 게 이게 말이 되나?
가성비 중에 가성비.
아니 이게 가성비 모델이라고요?
순정 그대로 유지하면서 시트 자체가 진짜 고급스럽잖아요. 마이크로 원단이라고 해서 고급 소파에나 들어가는 소재예요. 되게 미세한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 있으니까 오래 쓰다 보면 안쪽에 진드기 들어가고 집먼지 들어가고 하잖아요. 미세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런 거 투과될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해도 안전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고, 특히나 우리 아이들 피부 얼마나 예민해요. 자, 오랫동안 또 우리 아이들 앉아있는 이 시트 처음 상태 그대로 유지하면서 아이들의 그 예민한 피부에도 안전하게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착좌감은 어때요?
보이시나요? <laughs> 이 정도로 들어.
우와.
우리 뭐 매트리스도 아닌데 이 정도로 진짜 푹신푹신하게 되어 있고, 그러니까 1열만 그런 게 아니라 2열, 3열까지도 모두 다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저희 이것도 다 장착, 뭐 이거 추가 상품 아니에요? 목베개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에 3개의 시트가 있으면 뒤로 넘어가기 너무 불편하잖아요.
물론 제가 날씬하기도 해요. <laughs> 네, 날씬해서 <laughs> 이렇게 그냥 바로 슉 넘어갈 수 있게 이 공간이 진짜 널찍하게 되어 있거든요. 3열 가고 2열을 갈 때도 뭐 불편감 없고, 아까 말한 것처럼 3열까지 리무진 시트 장착되어 있으니까 그냥 3열도 너무 편한 거. 3열이 리무진 시트 장착되어 있다고 해서 막 트렁크 부분 없는 거 아니야? 뭐 4열이 원래 순정 라인들 다 빠진 거 아니야? 고민하시잖아요. 공간도 넉넉하고 안쪽에 다 내장되어 있으니까 9인승 탑승까지 다 가능한 거죠.
엄청나게 화면이 크네. 우리 애들 환장하겠다. 난리 났네.
아니 이런 것도 디테일이거든요. 깔끔하게 마감 처리, 액자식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어우.
원래는 머리 쿵쿵, 저는 또 키가 크니까 쿵쿵. <laughs>
<laughs> 키가 뭘 갑자기 조그마구만.
그리고 위쪽 한번 보면은 스틸로포에는 엠플렉스 내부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지만 사실 디테일한 점이 진짜 대박인 게 틀을 똑같이 맞춘 거예요. 음각, 양각을 맞췄기 때문에 오랫동안 쓰더라도 사실 이게 차 같은 경우에는 뭐 1, 2년 쓰고 그냥 갈아치우시나요? 저는 그렇게는 못하거든요. <laughs> 오랫동안 쓰시잖아요. 뭐 5년 이상 쓴다고 하더라도 이게 뭐 떨어지거나 헐거워지는 게 전혀 없이 음각, 양각에 맞춰서 제작까지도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가면은 일단 예뻐요. 한번 쓱 보시죠.
요트 같은?
근데 요트 플로어! 이름이 요트 플로어. 근데 비 오는 날 진흙탕부터 해서 휴게소에서 소떡 하나 먹더라도 케첩 흘릴 수도 있잖아요. 물티슈 한 방으로 탁 닦으면 되니까 요 자체가 진짜 관리가 완전 편하고 흙이라든지 먼지라든지 관리 자체가 진짜 편한 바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하잖아요. 방음, 방제, 흡음까지도 되어 있기 때문에 소리라든지 이런 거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위에 이거 한번 좀 해볼게요. 메인, 모드 1.
또 one 키셔도 되고 메인 키셔도 되고 모드 2 껐다가.
와, 애들 자고 있는데 저거 키면 그냥 어둡게 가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우와, 완전 다 꺼지기도 하는구나. 이렇게 되면 이제 가족들끼리 여행 다닐 때 애들 자고.
오늘 즉시 출고 차량이 특별한 이유는 이 와중에 루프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스틸 루프를 가져가실 건지 FRP를 가져가실 건지 선택이 가능하다 보니까 오늘 보고 계시는 분들 즉시 출고 차량이라고 해서 내가 아무것도 선택 못하는 거 아니야? 루프의 타입은 여러분들 선택 가능하시다는 거 확인해 보시면서 디자인이 살짝 달라요. 자, 조금 더 스틸 루프는 깔끔하게 나왔고 FRP 같은 경우에는 C pillar 부분에서 이렇게 통일감을 줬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럽고 예쁘게 나왔거든요. 근데 저희는 다 자체 생산이고 B2B까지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진짜 고퀄리티를 경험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틸 루프가 되네?
예, 이게 스틸 루프가 된대요.
스틸 루프는 여기만 되잖아요. 지금 막 방금 온 신상 따끈따끈한 신차고요. 이렇게 해서 콘솔 trimming까지도 다 되어 있으니까 이게 사실 매칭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운전하시다 보면은 팔 푹신하게 콘솔 trimming까지 되어 있고 크롬 그릴망이 될 건데 여기는 지금 신차기 때문에 아직 작업이 안 들어갔어요. 이 부분은 크롬 그릴망으로 완벽하게, 그러니까 도어 부분도 신경을 썼고 내비도 통합 제어 시스템 되어 있어서 더 편안하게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야, 쉬고 있는 거예요? 나 힘들어 죽겠는데?
편하잖아요. 또 이제 쉴 수 있을 때 쉬어야 되는 게 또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색깔은 뭐야?
예쁘죠? 카멜 컬러.
아니 나 진짜 제일 좋아하는 색상이 이런 노랑 카멜 색상이거든요.
오!
카라멜 색상이기도 하고 낙타의 카멜 색상이기도 하고. 난 진짜 이 색상 좋아하는데
뉴 엘레강스 9입니다. 또 다른 라인인데 뉴 패밀리에서는 가성비 라인을 보여드렸잖아요. 엘레강스 9은 지금 뭐 컬러도 그렇지만 의전 시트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나는 더 좋은 시트, 나는 더 좋은 구성 원해 하시는 분들은 뉴 엘레강스 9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의전 시트가 뭐예요?
의전 시트요? 아, 앞에 있는데 또 보여드려야겠네.
아니 자꾸 이렇게 움직여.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뉴 엘레강스 9의 의전 시트 안내해 드릴게요.
냉?
이게 뭐 등받이, 허리 지지대, leg rest, 뭐 시트 전후 마사지까지 당연히 통풍 뭐 다 가능하고요. 모든 기능들이 다 탑재가 되어 있는, 저는 여기서 마사지 기능을 좀 좋아하긴 해요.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장난 아니다.
그니까요. 여기 바로 의전 시트.
물론 퍼스트 클래스 한 번도 타보지 않아. 나 비즈니스도 안 타봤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 바닥도 신기하다.
아까 보신 요트 플로어 있죠? 한정 수량에서는 요트 플로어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조금 더 그러면 비싼 옵션이겠네.
대리석 바닥도 할 수 있는데 그거는 문의 주시면 돼요. 2열로 왔습니다. 앞으로 왔다가 뭐 등받이 제쳤다가 요 정도만 생각하셨다면 레그도 올라가고요. 인체 공학적으로 이렇게도 막 변화가 돼요. 아까 보신 것처럼 정말 모든 기능들이 다 탑재가 되어 있고 저와 한 몸인 핸드폰이 있잖아요. <laughs> 자, 핸드폰 여기에 쏙 들어가요. USB 포트 C타입 다 연결 가능하니까 충전까지도 좀 자유롭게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회전까지도 가능해서 2열이랑 3열이랑 붙여가지고 2m 넓게 이 공간을 또 확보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대박이다.
끝! 됐죠? 이렇게 해서 쓱 돌아가고, 그리고 2열이랑 3열이랑 붙이시면 2m까지도 이 폭 길이가 완성이 되니까 2열이랑 3열이랑 합쳐지면 2m 넘게끔 가능하다 보니까 2m 안 넘으시잖아요.
저 2m 좀 안 되죠?
<laughs> 그럼 2m 안 되시면 다 발 쭉 펴고 주무실 수가 있는 거죠. 여기가 바로 3열입니다. 3열도 마찬가지로 널찍하고 무엇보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 아까 180도 착 제쳤잖아요. 자, 그러면 또 완전 편안하게 차박 이용하는 것처럼 가능한데 겨울에는 춥고 <laughs> 여름에는 덥잖아요. 통풍 열선 기능도 다 3열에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앉아있을 때 사용해도 괜찮지만 우리 누워있을 때도 받아봐야 되는데 추우면 곤란하잖아요. 그런 부분도 활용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 앉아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뒤로 등받 제쳐가지고 하셔도 되고 원하시는 대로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진짜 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엄청나게 널찍하잖아요. 키 크신 분들은 나는 좀 키가 커서 불편했는데 하셨던 그런 고정관념이 있으셨을 텐데 저희는 진짜 널찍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아니, 설마 이것도 지금 9인승은 아니죠?
9인승 맞아요. 더뉴 엘레강스 9이잖아요. 9이 웬데요? 9인승이 되기 때문에 9인 거고 여기 열면 아래쪽에 순정 시트 그대로 유지되어 있기 때문에 9인승 그대로를 활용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버튼을 누르시고 앞쪽으로 3열을 좀 당겨줍니다.
아이고, 자.
자, 이렇게 해서 장착 완료. 뭐 부가세 환급부터 개소세 할인, 다자녀까지도 가능하고 고속도로 9인승까지도 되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진짜 다양한 거예요. 12대 한정 수량으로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고 4대 뉴 패밀리와 8대 엘레강스 9 라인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수량 빠지기 전에 빨리 들어와 주셔야 될걸요. 오늘은 즉시 출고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리시는 게 아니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는, 다들 아시잖아요. 원래는 오랫동안 기다리셔야 되는 거. 즉시 출고 차량 단 12대만 준비했고요. 뉴 패밀리 4대, 엘레강스 9 8대에서 총 12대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니, 그러면 오늘 가격이 너무 좋은데 얼마라고? 오늘은 뉴 패밀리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부가세 환급까지도 받아보시면 5,300만 원까지도 down down down, 엘레강스 9 같은 경우에는 최대 500만 원 할인 받아보실 수 있고요. 아, 그럼 프레스티지 깡통차 아니야? 아니라는 거. 노블레스, 그래비티, 시그니처 라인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12대잖아요. 빨리 연락 주세요. <laughs>
여러분들 진짜 빨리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여러 전장류 업체들을 촬영해 봤지만 진짜 이 정도로 퀄리티가 있는 좋은 전장류를 만드는 카니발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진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M리무진 차량을 선택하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 같군요.
저는 지금까지 M리무진의 모든 거를 소개해드린 이예은이고요. M리무진 많이 사랑해주세요.
12대밖에 없대요.
12대밖에 없어요.